이거 베스트 건담 아닙니까? 베스트 건담? 방패 보니까 베스트 건담인데? 베스트 건담 개장해가지고 잠깐만. 그 건담이라는 게, 만화를 안 봐서 몰라요. 이게 CD를 보내주셨는데 볼 시간이 없잖아요. 아니, 원래 건담에 대한 저희 생각은 뭐 어땠냐면 이겁니다. 그러니까 자쿠는 뭐냐면 그 뭐 지구방위군 뭐 이렇게 하던데 뭐 하여튼 뭐 자쿠는 그냥 쫄병들이야. 쫄병들. 그 있잖아요. 전쟁 나면 쫄병들 밑에 막 와 하고 막 서로 막 지상에서 막 총 쏘고 서로 막 싸우는 애들, 걔네들이 자쿠고, 그리고 이제 뭐 건캐논 이런 애들은 이제 자쿠는 나 처음에 자쿠는 나쁜 놈인 줄 알았어 처음에. 근데 건캐논 이런 애들은 이제 자쿠랑 좀 비슷한 애들, 육상에서 이제 막 이렇게 총 쏘고 다니고 드르르 탱크 끌고 다니고 드르르 하는 그런 애들. 그런데 이제 건담은 뭐냐면 쪼무레기들 그 위에 있는 날아다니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하늘, 그러니까 밑에서 막 땅에서 자쿠들이 막 싸우고 있어. 그러면 그러니까 자쿠는 자쿠 100마리에 건담 한 마리지. 예, 자쿠 100마리가 이제 우주선에서 내려서 막 지구로 툭 떨어져 가지고 아니면 뭐 화성으로 떨어져서 막 싸워. 싸우는데 그때 이제 주인공인 건담 있잖아요. 건담이 딱 나타나는 거야. 한 마리가. 건담은 한 마리야. 건담이 딱 나타나가지고 이제 우주선에서 날라오는 거지. 건담은 촥 날라와. 그래가지고 그러면 자쿠는 다 비키는 거지. 그래도 제 머릿속에 건담은 어떤 거냐면, 그러니까 건담 퍼스트 건담이든 뭐든 하나 출연하면 그 자쿠는 한 1000마리든 100마리든 1000마리든 한 방에 다 죽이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저는. 그건 아니더라고. 그러니까 건담이지 뭘. 아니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난. 그럼 건담은 뭐 보면은 막 날개 달린 건담도 있고 뭐 유니콘 건담이니 뭐 이런 것도 있고 건담 종류 되게 많잖아요. 그거는 이제 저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 건담이, 아니 만화가 이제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만화가 그 건담이 진화를 하잖아요. 새로운 모델이 나오잖아. 그래서 그 새로운 모델이 나온 건담인 줄 알았어. 그러니까 건담은 늘 하나야. 아이언맨처럼. 아이언맨처럼 하나야, 하나. 그런데 아이언맨이 진화하듯이 이제 건담도 그렇게 진화하는구나. 자쿠는 쪼무레기들. 그 나쁜 놈 왕빵은 누구냐? 그 나쁜 놈 왕빵 보면은 맞아. 그런 애들 있잖아요. 큐베레이? 그 막 벌레같이 생긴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중에 큰 애들 있잖아. 난 그런 애들이 이제 보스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자쿠 중에 좀 자쿠 말고 이제 자쿠 뭐 개구구도 있고 구푸도 있고 그렇던데, 자쿠처럼 생긴 놈 좀 나쁜 놈처럼 생긴 놈 있잖아요. 걔네들은 나쁜 놈 자쿠, 이제 착한 놈 자쿠, 뭐 이렇게 나눠지고 뭐 이런 건가? 뭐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. 처음엔 이제 자쿠는 다 나쁜 놈인 줄 알았습니다.
건담이 한 마리가 있고 뭐 예비로 몇 마리 있잖아요. 걔네 한 독수리 오형제처럼 그 한 대여섯 마리가 그 지구를 침략하려는 자쿠 부대를, 예, 이렇게 쳐부수고, 큐베레이처럼 이렇게 날라오는 그런 벌레 같은 애들 있잖아요. 벌레 로봇들. 그리고 쳐부수고 뭐 그런 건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짐은 딱 봐도 애가 저기 착한 놈처럼 생겼잖아요. 짐. 그래서 이제 근데 건담은 조립을 해보면 얼굴이 되게 쪼만해요. 얼굴이 쪼만하잖아. 그게 딱 로보트가 되게 실제 로보트가 엄청 클 것 같아. 건담은 그냥 느낌이 딱 봐도, 아, 조립해봐도 그렇잖아. 근데 짐은 눈도 크고 실제 모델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, 아, 짐은 이제 자쿠 같은 나쁜 놈들, 자쿠가 나쁜 놈인지 아닌지는 이제 좀 빨리 깨달았지만, 예를 들면, 예, 그런 나쁜 놈들 나오잖아요. 그런 애들 육상에서 싸우잖아. 쪼무레기들. 그러니까 쪼무레기들끼리 싸우는 게 이제 짐인 줄 알았어요. 짐은 쪼만하. 그러니까 짐이 요만하면, 건담은 짐이 요만하면, 짐은 사람보다 좀 큰 거. 사람 한 3배 되는 거? 그거고, 건담은 이만하고. 그런 줄 알았어. 짐이랑 자쿠는 쪼만하고, 건담은 엄청 크고. 그런 줄 알았어. 근데 그런 게 아닌 것 같더라고. 뭐 정확한 모르겠지만. 여튼 제가 생각했던, 예, 건담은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제가 생각했던 건담은 엄청나게 커 보이잖아. 그러니까 건담이 한 지상 한 30m, 한 30m? 한 40m? 한 빌딩만 해, 빌딩. 빌딩만 한 거야, 건담은. 근데 이제 자쿠랑 저기 짐은 뭐 한 3층 높이? 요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. 뭐, 아, 이제 찾았네. 아, 이 차게 더럽게 어렵네, 진짜, 씨.